마음껏 행복해 해주길 바래. 사랑스러운 너의 기쁜 생일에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카메라 짱 커. 카메라가 오윤아 눈만 해.
필름 뗐어.
아 진짜? 야, 맛있어.
야, 근데 영상도 되게 예쁘게 나온다. 어, 되게 예쁘게 나와.
Just want that promotion. Always showing twenties with fives and ones. You got a hundred on each side to disguise the funds. Flip through it. Shows the denomination.
이거 할래?
되게
이.
잘 나오고 있는 건가?
어, 어. <laughs> 아니 뭐 그냥 자연스럽게 웃어 웃어 웃어.
계속해.
오케이. 야, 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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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이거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뒤로?
뒤로 하트가 돼?
아, 오케이. 왜 안 돼?
역광이라 보이나?
아, 이거 할 거야?
야, 니가 하라며. 지는 위에 예쁜 척
야, 저거 누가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 있을까?
야, 돼, 돼. 저 갑자기
아니,
갑자기
아니 갑자기.
야, 저 새끼 모서리에 대가리 박았어. 야, 진짜 객. 어, 다리가 너무 귀여워.
아,
나도 우리 벌써 다 벌써 그거
그러네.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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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내가
네? 아, 아따! 뭐야? 아, 맞았어. 아, 개맞았어. 아, 뭘 잘하네.
뭐야, 오윤아 천팔백? 왜 하자 했어요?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왜 하자 했대요?
왜 하자 했어요? 게임 잘했어요.
자, 풍선도 하자.
말아봐. 올라가봐, 이 새끼다.
어, 어. 뭐.
아니, 아니.
나 생일 축하해. 유나야 생일 축하해.
얘들아, 고마워.
하트 하트. 사랑해.
사랑해. 이 차로 호텔을 갑니다.
삼만 삼천 원짜리 인형.
<laughs>
진짜 돈 버리,
타격이랑 풍선에 삼만 삼천 원 쓴 사람 나야, 나.
돈 버리기 쉽다 진짜.
야, 개 예쁘게 나와, 빨리 와.
와우.
썼다, 썼다.
월미도 하면 이것들이죠. 네.
네.
삼만 삼천 원짜리 인형.
야, 자꾸 언급하지 마, 속상하니까.
예지가 사준 잠옷 언박싱 시작.
타임.
두둔.
두돈.
오씨.
맨 위에 거가 소연이, 중간 게 내 거.
아, 나 안 뜯겨.
안 뜯기지?
음, 나 거의 없.
그냥 뜯어.
아니, 안 뜯긴다.
내가, 내가 뜯. 안 뜯기네. <laughs> 여기 어디?
그래. 원순이 이 세 번째 그래.
남색, 한번색, 그레이. 아니, 빨리 좋아, 좋아.
아, 예쁘다.
그레이도 좋아.
나도 좋아.
어, 그레이 좋아.
떨어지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그니까. 진짜. 미안한데 나 그러고 영상 카메라 켜졌는지 확인했어. 미안.
예지가 선물해준 잠옷!
사준 잠옷.
잘 입을게요.
잘 입으세요.
감사합니다. 어야, 근데 각자 그, 어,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어디 건지 추천해주세요.
어디에서 샀다? 나 이거 나 진짜 한 달 전부터 이거 사, 샀던 거 알지?
야, 진, 맞아. 근데 진짜 너무 부드러워.
아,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약간 그 순면인 게 느껴져.
길이, 그래, 길이도 긴 걸로 바지도.
응.
까망인 줄 알았지만 냄새, 남색이 너무 좋아.
어, 뭐, 어, 네네.
어, 맞아. 네이비야, 네이비.
어, 진짜
음,
지금
네이비인 게 진짜
네이비.
어두워.
너무, 너무 좋아.
저는 그레이.
그레이 새끼야.
나 닦았어.
아, 닦아야지.
손 철저하게 닦으세요.
야, 이거 저희 집 일 층에 있는 예디디예요.
어, 딴딴.
도로도로 우리가 주, 주문 제작했어요.
아, 야, 너무 좋아.
이게 조금 사연이 있지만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파란색. 왜, 왜, 왜?
마음에 안 들지만.
그러니까 하늘색이야.
어, 우리가
약간 파랑색을 원하는.
아, 나.
예지가 했는 처럼 기운 넘치는 한 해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점화식이 시작됩니다. 케이크 손에 드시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뿌뿌 생일 축하합니다.
후후 생일 축하합니다.
뿌뿌 사랑하는 노나의.
사랑하는 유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나야 생일 축하해.
태어나서 고마워요.
태어나줘서 고마워.
고마워. 다시 태.
친구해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 baby.
I love
I love you.
어. 귀엽다. 감사합니다. 같이 한번 해주자. 후레쉬 한번 해주자. 난 날 못 이겨. 아니. 밥 살아. 네, 감사합니다. 모자르면 더 주세요. 네. 그러면서 라면에 국물 좀 느껴봐.
아, 쟤 물도, 너 물도 줄래? 불안한데?
아, 힘드네.
애새끼 한 명 데려온 거 같아. 아유, 아유.
개웃겨.
그래도 여기는 애새끼라고 쳐준데 나 다른 친구들은 나 그냥 강한 거한테 <laughs> 주술이라니.
<laughs> 개웃겨가지고, 진짜.
김치 맛있게 생겼다.
야, 소나 여기 오이 없다.
오, 거짓말하지 마. 아까 다 봤어.
여기 있죠.
아, 그러네.
너 먹이려고 일부러.
아, 애지야. 아, 먹여야지.
내가 알아서 빼 먹을 거야.
아깝다. 어, 그니까 봤어. 마음에 들어, 이제?
음.
오케이.
너무 무서워.
마음에 들어, 이제?
눈 쳐다보면 큰일 나. 저 큰 눈을 마주치면.
혼자?
명화국물 진짜 좋아한다.
응.
음.
나 무조건 먹어야 돼, 오빠.
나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얘 때문에 좋아하게 됐어.
나도. 난 얘 때문에 처음 먹어.
아, 진짜?
응.
어.
야, 맛있다. 근데 초밥 못 먹는 게 와사비 때문도 있는데 밥이랑 어떻게 같이 먹을까 이건데 맛있더라.
음. 너도 홍합 안 먹어?
응? 응.
음.
한번 홍합을 뭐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먹으려고 그러니까 그냥 먹긴 하거든?
먹고 탈났어?
초장 찍어서. 근데 한번 먹으려고 했는데 어디에서 그 홍합 오래된 건가 뭐 잘못된 건가.
음. 향, 냄새.
어, 그지 똥 냄새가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그거는 그냥 똥 냄새였어.
똥 아니었을까?
음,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
맛있다.
대관람차 입성.
어?
어? 아니, 너 타는 거 찍으려고.
야.
어, 너 먼저 타.
아, 빨리 와.
알았어, 빨리 가.
어, 먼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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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빨리 와.
잘 가. <laughs> 잘 가.
어.
야, 진짜 우리 나이 들었다.
야, 선풍기도 있어.
와가지고 대관람차 타고. <laughs> 다른, 야, 다른 거 애들 보면서 타자는 말 아무도 안 해.
어.
미쳤나봐. 야, 근데 우리 것만 소리 나는 거야?
몰라.
아니, 좀 무섭다. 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갑자기 고장 날까 봐.
오. 그 우리 떨어지면 어떡해?
오래되지, 오래되지 않았어?
우리 그냥 똥꼬 박살나는 거야, 진심.
똥꼬가 박살이야. 똥꼬만 박살나겠어?
아니, 똥꼬부터 이제 뻥.
<laughs>
컸었냐?
들어, 근데 이 소리는 이게 맞니? 우후. 야, 근데 뒤에 배경 미쳤는데, 너네?
나이 들어서. 그래, 놀러 와봐. 지금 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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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못 움직일 것 같아.
야, 무서워.
그냥 움직여보자.
<laughs> 야, 진짜 안 들려.
야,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하면 둘이 바꿔봐. 야, 생일 때 사진 찍어줘야지.
야, 야, 얘 저혈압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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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야, 근데 진짜 너무 무서운데? 애기들이.
야, 밑에 봐봐.
야, 근데 진짜 무서워. 야, 근데 아직, 아직 끝까지 안 올라왔어.
야, 야, 밑에 봐봐. 어, 어.
어머머머머머, 움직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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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진짜 귀 무섭다, 근데.
어. 아니, 소연아. 땡. <laughs> 땡. <laughs>
야, 근데 진짜 무섭긴 하다.
야, 진짜. 아, 너무 웃겨. 의지를 서로 의지. 얘들아, 너네 너무 귀엽다.
아, 아, 진짜 너무 무서워, 여보. 아씨.
야, 이제, 야, 이제 정상이야.
야,
찍는다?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울어, 울어, 울어.
울지 마, 울지 마.
너무 무서워. 아, 진짜 너무 무서운데?
야, 미쳤다.
야, 뒤로 가자. 아, 아, 짜증나. 어, 어, 어. 야, 근데
일본인 만들어서는 안 되는데? 불매운동해야 되는데.
하지 마세요.
아, 맞다. 어, 맛있겠다.
음, 물매 맞아요.
맛있겠다.
어, 여기가 확실히 따뜻하긴 하다. 문 여니까 춥네.
그지?
응.
나 이거, 이거 가져가.
응.
잘 먹겠습니다.
이거 약간 블루보틀 그거 같지 않냐?
그니까.
음, 어, 느낌 있다.
이걸로, 여기로 먹어도 돼?
아, 안 가도 돼.
이거 이빨 나간 거 아니니? 이거 깨진 거 아니야?
어?
깨진 거 아니야, 컵?
어, 깨졌네. 야, 여기도
계절하고.
이것도 깨진 거 같은데?
깨졌는데?
뭐? 진짜?
어.
빨리 가.
야, 이거 안 돼.
이 정도야?
아, 유나 이거 찍어 먹어야지. 뭐하는 짓이야?
입에 아직 안 들어갔다? 뭘 찍어 먹어?
다, 잘 뺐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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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응.
크림이야?
아니, 아이스크림. 야, 여기 크림도 있나? 아이스크림인가?
어, 맛있다.
아, 커피가 나 너무 맛있다.
야, 맛있다.
음.
잘 왔구나.
이거 타고 오류동까지 그냥 쭉 가는 건가?
어, 그런가 보다. 우리랑.